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빰빰. <laughs> 안녕하세요, TCG labo입니다. 촬영일 기준으로 어제 금제가 나왔더라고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금제죠. 사실 이거 오늘 지하철 타고 올 때까지도 정말 뭘 말해야 될지 고민이 되더라고요. 막상 매장 와서 앉아보니까 얼추 정리가 된 것 같아서 한번 금제 풀어볼까요? 먼저 금지 카드부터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왜 먹었는가에 대한 이유도 한번 제 나름대로 생각해 본 거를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자 합니다. Let's go! 요번 금제 발표가 저번에 이어서 V점프 생방송으로 진행이 됐었죠. 시월달 환경이 한마디로 표현해보자면 군웅할거라고 생각해요. 정말로 많은 덱들, 많은 사이드 카드, 전술, 정말 실력 게임이었다. 그리고 또한 운영 덱들이 판쳤기 때문에 뭐니뭐니 해도 정말 황금 밸런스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요번 금제가 사실 굉장히 다양한 덱들이 활약을 했죠. 아마 코나미가 이 상황을 계속 지속적으로 이어가려고 노력을 많이 할 거예요. 앞으로의 발매라든지 limited regulation을 통해서 오래 해먹고 있는 덱들에게만 살짝살짝 매기는 정도로 하지 않았나, 혹은 더 풀어주면서 다른 덱들의 파이를 나눠 먹게 하려는 속셈이 아닌가 싶습니다. 선공 one turn kill이라든지 아니면은 날빌이라고 하죠. 처음에 전개를 따라락 하다든지 아니면 정말 손쉽게 후공 one turn kill을 낸다든지 이런 덱들이 종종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그런 게 다 통과가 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바랬던 카드가 금지를 가지 않았기 때문에 참 애석합니다. 사실 one turn kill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카드 한 장으로 게임을 이긴다, 이런 카드들은 웬만하면 발빠르게 코나미가 대처를 하는 편인데 좀 더 두고 보자는 느낌이 더 셌던 것 같아요. 보기 드문 케이스라고 해야 되나? 이게 황금 분기가 일 년 이상 지속이 되다 보니까 코나미 측에서도 약간 V점프로 금제를 실시간으로 방송한다든지 여러 변화를 좀 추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금제 설계팀이 해체가 됐다거나. <laughs> 사실 요번 금제는 어떤 경향이 좀 있냐면은 규제 강화 이런 거보다는 살짝 규제 완화와 범용 카드에 대한 제한이 더 깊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이제 하나하나 알아볼까요? 링크 소환 등장 이후에 한 장으로 상당한 아드를 벌 수 있었던 토치골렘이 드디어 금지 카드에 갔습니다. 사실 요번 환경에서는 눈에 띄는 존재가 아니긴 했어요. 하지만 굳이 말하자면 환경권에서 이 카드를 채용을 필수로 했었던 매직 템피스트를 이용한 미개혁 one turn kill deck을 견제하려고 토치골렘을 금지로 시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토치는 어느 덱에 넣어도 굉장히 쓸모가 있어요. 굳이 일소권이 필요 없는 덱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금지를 깔끔하게 먹은 것 같네요. 근본 자체를 건드린다기보다는 토치골렘을 금지로 먹임으로써 경고했다, 이런 느낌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원래는 티씨지가 토치골렘이 한참 전에 금지가 됐었어요. 근데 뭐 이제라도 금지를 먹었으니 뭐 저는 개인적으로 금지 먹을만 했다 라고 생각하고요.
또 나중에 말하겠지만은 파이어월 드래곤이 errata가 먹었죠. 그 카드와의 궁합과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금지를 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또 제한 카드 볼까요? 판크라톱스와 레드리부트가 제한이 됐죠. 판크라톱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siding 카드에서도 굉장히 많이 활약을 했었고 특히 메인 덱에서도 많이 넣었던 카드죠. 정말 제한 갈만하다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범용성이 어마어마하게 뛰어나고 어느 덱에 넣어도 이 인분 이상을 하는 카드거든요. 일단 특수도 쉽고요. 제약도 없고 타점도 높아요. 그래서 전투로 상대 몬스터를 하나 부수고 릴리즈에서 상대 필드 카드 하나 부수고 사실상 한 장으로 두 장을 부술 수 있는 카드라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제한 갈만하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레드리부트 같은 경우에는 니비루, 괴수, 초영아, 라바골렘 등등 몬스터를 견제하는 카드는 수도 없이 많아요. 하지만 역시 마함을 견제하는 카드는 태풍 금지죠. 해피, 제한 유골, 키케야, 뭐 코사트트, 사클, 라스톰 이런 정도인데 레드리부트는 한 장으로 그 턴 자체를 아예 억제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게임을 아예 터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제한이 간 게 아닌가. 사실 칙명도 저는 개인적으로 금지감이라 생각했었는데 잘 모르겠네요, 코나미 의도를. 항상 예측은 빗나가고. 또한 준제 카드 알아볼까요? 역시 티어 덱에서 가장 활발하게 활동을 했던 녀석이 아닌가. 드래그마와 소환수입니다. 드래그마와 소환수 덱은 어느 곳에 가도 일 인분 이상을 해내고 심지어 그 둘이 섞은 덱이 일 tier에 굉장히 오랫동안 군림해 있었죠. 천재사도 제한, 폭주마법진 준제 이런 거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 않나. 천재사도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정신 나간 카드죠. 액트에서 하나 묻고 서치니까 이것도 이 대일 교환이에요. 너무 사기죠. 천재사도 먹을만 했다. 또한 폭주마법진이 준제가 됐는데요. 폭주마법진도 먹을만 하지 않았나. 테라포밍이 제한이 간 시점부터 사실 필드 마법의 의존도가 센 덱은 언젠가는 먹게 돼 있습니다. 정말로. 특히 게다가 소환수는 발매 이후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상승세를 가져왔고요. 특히 마스터리 변경되자마자 미쳐 날뛰었죠. 먹을만 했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역시 개인적으로 이 덱은 무상성 덱이라 생각하는데 엘드리치 지속 마법이 준제가 됐어요. 직접적인 메인 몬스터를 서치하는 녀석이다 보니까 먹지 않았나. 이로써 이제 엘드리치는 레드리부트로 간접적인 버프를 받았지만 또 직접적인 규제를 받았죠. 그래서 엘드리치는 다음 분기도 역시 할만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의 주인공들이죠. 파이어월 드래곤이 errata를 먹고 제한 완화가 됐죠. 이거는 사실 옛날부터 예상했었던 거예요. 왜냐면 일단 주인공 카드인데다가 errata만 먹이면 그렇게 강력하지도 않거든요, 사실. 뭐 코드 토커 되게 쓴다 뭐 이렇게는 하지만은 이 파이어월이 뭐 현재 환경에 얼마나 영향을 줄지는 아직 미지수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또 사이버스족을 특수하게 됐기 때문에 애매하다 볼 수 있겠네요. 다른 뭐 제한 완화 카드들은 주목할 만한 애들은 없어 보이고요. 데스가이드, 화석조사, 다크그래퍼 얘네들은 아마 코나미 측에서 얘네들을 풀어줌으로써 파이 싸움을 좀 더 원활하게 하려는 속셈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로써 이천이십일 년 일월 리미티드 레귤레이션 한번 분석해봤고요. 이로써 금지 카드는 총 팔십일 장, 제한 카드는 팔십 장, 준제한 카드는 스물일곱 장, 총 백팔십팔 장의 limit 카드들이 있네요. 이백 장 가까이 되는데 금제 먹은 카드들로 덱 만들어도 네 개나 나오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금제 분석 영상 만들어 봤고요. 정답은 없는 거 아시죠? 추측성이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